요즘은 책상에서 태블릿이나 폰 충전도 할 수 있어요.
오, 진짜?
최대 몇 개까지?
그럼 무선 충전도 가능? 아, 아이폰도 가능?
그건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아이폰은 되는데 무선 충전도 되는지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교수님 잠시만요.
정말 얘기 안 해줄 거예요?
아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제 말고는 어디다 돌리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당장 지워요. 학생도 얼른.
강호영! 나와서.
리듬 돌아왔습니다.
어? 야, 돌아왔대, 내려와.
Saturation 올라갑니다.
고민 넘겼고 왼쪽 다리 내가 맡을게요. 트랩 다시 해주세요.
네. 이거 open fracture라 아무나 수술 못해요.
빠따도 오타니랑 은간우랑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냐?
난 관심 없어.
시작하고 나서 오타니가 스윙하려고 할 때 먼저 선빵 치면 바로 끝.
그럼 오타니는 은간우 다가올 때 빠따 들고 오른팔 내려치면 바로 골절.
오케이, 오른팔 받고 반대팔로 내려 꽂으면 오타니 바로 기절.
야, 골절인데 그걸 어떻게 참고 때리냐? 그만큼 무기가 세다는 거지. 그?
아니, 안 긁혔는데?
아니, 완전 긁혔는데 지금?
또 시작이구만.
그럼 지는 잇몸 일으키기 통과 못해서 진급 누락한 새끼가.
아, 지는 운행하다 과속 걸려가지고 휴가 잘렸으면서.
니는 소고기 뭇국에 소금 대신 설탕 넣어가지고 군장 메고 연병장 돌았다며.
군장 메고 싸워도 내가 넌 이김.
나는 기름통 들고 싸워도 너는 이김.
차 안에서 운전만 하던 놈.
지는 막사에서 밥이나 짓던 놈이.
너 밥 못 먹으면 힘없어서 운전도 못함.
넌 차 없으면 재료 못 와서 요리도 못함. 너 휴가 때 예진이 남자친구 있는지도 모르고 찝적대다가 남자친구한테 개처맞을 뻔했잖아.
야, 그리고 예진이랑 잘 풀었거든.
풀긴 개뿔이. 예진이 너 피하는 거 아직도 모르지?
야, 예진이 다음 달에 결혼해.
오, 서현수. 저 바바이 아저씨 누구야?
아, 세빈이.
친해? 저 사람도 너네 학교야?
야, 근데 왜 도망가?
아, 웃지 마. 이상하게 나랑 멀어지려고 그러는 것 같네.
왜? 둘이 싸웠어?
아니, 나한테 말도 없이 가니까.
너한테 말하기 싫은가 보다.
그런가?
여기 혹시 서연이 친구분 아니세요?
아, 한서연이요? 네, 어떻게 아세요?
손절 왜요?
좀 많이 엇나갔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가출도 했었고. 아, 아시잖아요. 도와주셨다면서요. 1년 전이긴 한데 걔 살이 되게 많이 쪘어요. 예전 모습이 아니에요. 사람 속을 자기 멋대로 상상하면 얼마나 상처받는지 모르시죠? 그 준비라는 거 아직 안 되신 것 같은데.
세빈의 이루지 못했던 사랑 서연이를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재석이랑 데이트 하기로 했거든? 어디 가야 될까?
뭘 한다고?
데이트.
누구랑?
재석이!
3반의 걔?
어, 그 내가 잘생겼어. 나 내가 좋아하는 것 같아. 이렇게 했던 애 있잖아.
야, 그거 하지 마.
뭘?
데이트!
왜?
아니, 걔 좀 별론 것 같아. 그 들리는 소문도 그렇고 좀 애가 딱 봤을 때 관상도 약간 좀, 아, 양아치.
야, 야, 야.
아, 야, 어떻게 남자를 볼 때 그렇게 외적으로만 보냐? 어? 자고로 남자는 착하고 나처럼, 그리고 공부도 잘하고 나처럼, 그런 게 더 좋은 거야. 나처럼. 너가 윤지야?
아니요, 저 서유선인데요.
아, 미안, 유선이구나. 나도 과대인데 신입생 과대는 너지?
아, 제가 과대예요.
아, 너가 과대야? 내가 잘 몰라서. 뭐 전달할 게 있는데 직접 만나서 일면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럼 다음에 또 보자. 아, 맞다. 유선아, 내가 이번에 스터디 하나를 운영하는데 혹시 괜찮으면 스터디에 들어올래?
네, 좋아요.
그럼 이번 주에 간단하게 회식하기로 했거든? 괜찮으면 오고 불편하면 안 와도 돼.
아, 당연히 가야죠.